네, 안녕하십니까, 말로버디입니다. 자, 말로버디가 오래간만에 필드에 나왔는데 오늘 나온 이유는 사이프러스 컨트리 클럽에서 마샬 캐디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샬 캐디가 어떤 캐디인지 제가 전 영상에서도 앞으로 소득세하고 4대 보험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캐디피 인상 요인이기 때문에 제가 그 대안으로 제시한 마샬 캐디에 대해서 경험을 하고자 사이프러스 골프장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마샬 캐디 분이 유니폼을 입고 있는데 한번 저희들이 마샬 캐디가 어떤 부분까지가 한계인지 그걸 한번 보고 여러분들도 다음에 왔을 때에 마샬 캐디가 반값 캐디지 않습니까? 일반 캐디피의 절반인데 업무 한계를 한번 느껴보시고 체험을 간접적으로 해보시는 기회를 삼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아, 이거 클럽 세팅까지는 전부 다 해주니까. 자, 원래 그 마샬 캐디는 이제 클럽을 그 손을 안 댄다고 합니다. 이제 손을 안 대는데 오늘 이제 특별하게 뭐 촬영한다고 이게 또 대주셔가지고 클럽을 왜냐하면 또 분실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 골프채 서브는 어떻게 세컨에서는 안 해주시죠?
세컨은 안 합니다.
아, 세컨 안 하고, 예. 일단 한번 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볼을 안 닦아주니까 필수적으로 마샬 캐디 할 때는 아, 수건을 또 줍니까?
예, 미리 수건을 준비해
저는 미리 이렇게 원래 셀프를 많이 해가지고 준비를 해가지고 왔는데, 예, 그러면 저 하나 주십시오 또. 예, 예. 자, 그러면은 자, 예, 자, 출발을 한번 해보죠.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예.
마샬캐디 송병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예, 여기서 공략법하고 간단하게 제가 소개 멘트 좀 하겠습니다.
예. 여기 저 슬라이스 홀이니까 약간 IP 지점 좌측 보는 게 좀 더 낫죠. 아, 이게 채는 안 받아주시고, 본인이 직접 해야 되죠. 자, 본인이 하고, 그 다음에 본인이 닦는 것까지.
아니요, 닦는 것은 저희가 닦아드리기 때문에, 그래서 예, 여기서는 받아주고 채 닦아주는 것은 제가 합니다.
아, 채는 닦아주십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채 받아주고, 닦아주는 것까지.
예, 닦아주는 건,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이동하겠습니다.
네.
네, 출발하겠습니다.
아니, 그럼 저기 선생님께서는 마샬 캐디 하신 지는 얼마나 좀 되셨습니까, 이게?
이제 여기서 한 지가 별로 안 됐으니까
아, 그래도 뭐 너무 잘하시는데.
일주일 좀 지났습니다.
그러면 저 골프 경력이 혹시 뭐 얼마나?
골프 경력은 7년입니다.
아, 7년이요. 예, 잘하시는데. 이거 하면서 뭐 어려우신 점은 뭐 특별하게 없는가요?
예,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 예, 예.
이제 손님들 비위 맞추는 거가 조금 있긴 한데 그거 정도는 참을만 합니다.
아니, 뭐 손님들 비유 뭐. <laughs> 역시 뭐 손님들 좀 까다로운 손님들도 있죠. 좋은 손님들도 있고.
예, 있습니다. 예.
예, 예. 여기서는 본인들이 이제 채를 가져가야 되죠.
예, 어프로치하고 같이 가져가시면 예, 편합니다.
예. 내 건 넘어갔나요?
예. 중간에 있는 말목이 두 개짜리 둘이 표시가 돼 있는 게 야드목입니다.
예.
150m 야드목인데, 예, 150m 야드목인데 거기서 마이너스 10% 빼면 메타가 됩니다.
150 야드, 야드목이니까. 예. 예. 그러니까 아니 그 원래는 세칸을 안 불러준 줄 알았는데 불러주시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이라서
137m. 예, 알겠습니다.
지금은
자, 생각해보니까 퍼터를 안 갖다 주니까 다시 들어가야 돼. 바쁘다, 바빠. 야.
갖다 드립니다.
아, 퍼터 갖다 줘요? 아, 예, 알겠습니다. 퍼터 갖다 준답니다. 예, 예. 자, 볼. 아, 채는 닦아주시고. 아, 예, 감사합니다. 볼은 본인이 닦아야죠. 자, 물을 묻혀서 볼을 닦겠습니다.
430m 파5입니다.
자, 430m 파5고요. 예. 430m 파5인데요. 여기도 살짝 슬라이스 나는 홀이기 때문에 건축물 끝선을 보고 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Good shot. 또 이동하시죠.
타고 이동하시죠. 왜냐면 저기 또 시간 때문에.
예.
예, 타고 이동하는 게 낫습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예.
이동하겠습니다.
실례지만 모르게 연세를 좀 물어봐도 되는가요?
예, 66년 말띠입니다.
아, 66년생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일하시니까 좀 어떠십니까?
아니, 저는 운동 삼아서 한다고 생각하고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보면 그 조기 은퇴자들이나 뭐 결혼 생활 하신 분들 이게 골프장 가까운 데서 건강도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는 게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세칸에서는 거리를 대충은 불러주시죠.
정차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아이언으로 치도 앞 중핀이어서
예. 아니, 뭐, 알아서 빼가죠, 그럼 뭐죠.
190m는 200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불러준 걸로 알고 있지만 진행이 안 돼서 이렇게 또 선 주시고, 212m면은 가볍게 치면은, 아니, 또 내가 자기 걸로 직접 찍어봐야지, 자기 걸로. 아니, 212m, 내리막 210m니까 빨파노, 중핀이니까 200m 치면 되겠네.
그쪽으로 가면 안 된다. 언덕을 맞고 어디로 갔느냐.
정차하겠습니다.
찾아보자. 찾아보자.
두 번째 샷이 여기까지 오는 경우가 없어갖고.
여기 맞고, 아, 저기 있네.
네, 도로 옆에 있습니다.
저기.
이쪽이 한라산 방향이기 때문에요. 방향 보고 치시면 됩니다. 내리막인데 이쪽이 조금 높습니다.
예.
네, 파3 140m입니다.
140m요.
예.
예. 알겠습니다. 어디가 높죠, 그린이?
그래서 우측 방향이 한라산 방향이기 때문에 우측에서 좌측으로 흘러내립니다.
아, 우측에 좌측으로.
예.
예. 샷이 완전히 다 배려버렸네. 아, 채를 받아주세요.
닦아야 되니까요. 파3에서는 여기 흙이 묻어 있어서 닦아드려야 됩니다.
예.
예.
티샷 했을 때는, 예.
예.
티샷은 받아서 닦아주시고, 세컨은 본인이 닦아야 되고,
예. 아, 세컨도 저희가 다 닦아드립니다.
아, 통에다 갖다 놓고, 예. 퍼터까지 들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퍼터까지.
아니, 퍼터는 제가 다 갖다 드립니다.
아, 퍼터는 갖다 주시고, 예.
예.
여기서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보세요.
Nice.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저는 이렇게 어프로치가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해, 이렇게 해서.
Good shot.
앞핀이니까, 예. 자, 미스 샷 나가지고, 그러니까 그 어프로치를 들고 가야 돼요. 어프로치를 안 들고 가서, 아, 항상 마샬캐디 쓸 때는, 예. 그러니까, 나이스.
Nice approach.
예. 짧아서 스핀 너무 많이 먹었지.
예. 예. 이쪽이 한라산 라인이니까요. Good shot.
자, 그, 마샬캐디 요즘에 그 비슷한 유형의 것들이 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인턴캐디, 드라이빙캐디, 이렇게 해서 뭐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그 드라이빙 캐디나 인턴 캐디 같은 경우는 골프를 할지 모르는 사람들을 모집을 해가지고 교육을 시키고 하는 거고, 마샬 캐디는 그 골프를 좋아하는 사람 5년 이상, 그리고 보기 플레이 이하자분들이 이렇게 와서 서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봤을 때 뭐 드라이빙 캐디나 인턴 캐디 같은 경우는 우발 상황에 대해서 잘 대처를 못 해가지고 여러 좀 불만의 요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이 서브를 한다 해가지고 이상한 면이 있지만 뭐 골프장에 뭐 이쁜 아가씨 그 진짜 그 예전에 그런 한 모습들이고 지금 순수하게 골프를 즐기면서 있어서의 골프와 골프장과 그 다음에 마샬캐디 하는 사람들의 삼위일체로 맞는 그러한 하나의 모습들을 잘 아마 키워나가면은 골프가 지금 뭐 청와대 청원에 뭐 골프장 그린피를 뭐 내려달라 뭐 이런 것도 많이 있지만은 이런 하나하나 문화가 대중제로서의 안정이 됐을 때에 골프가 정말 대중 스포츠로 그 다음에 뭐 과도한 세금이 없는 그러한 골프 문화로 좀 가지 않는가, 그렇게 해서 마샬캐디가 좀 잘 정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샬캐디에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신다고 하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설명을 드리고, 제주도 같은 경우는 제가 교육을 시켜서 내보내고, 다음에 뭐 육지에 있는 전국에 있는 골프장하고 뭐 연결이 돼 있는 골프장들이 있으면 제가 연결을 시켜 드릴 테니까 아래 전화번호로 뭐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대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클럽을 뭐 어떻게 해야 되죠? 클럽 본인이 씌워야 되죠?
예, 예, 예. 직접 클럽 확인을 다 하시고 잊어버린 거 없는지, 예, 하시고 카바 씌워주세요.
예. 그 다음에 카바도 본인이 덮어야 됩니까? 아, 카바까지 씌워가지고 하는 걸로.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리고 카바를 잘 씌운 다음에는 저희가 그 사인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사인까지 하고요.
예.
예.
확인이 되셨으면 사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백은 올려주시죠?
예, 제가 백은 갖다 드리겠습니다.
예. 예, 백은 위로 올라가죠?
프론트 앞에다 내놓겠습니다.
예, 프론트 앞에다가. 예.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자, 그 전편에서 제가 이야기했듯이 마샬 캐디는 반값 캐디입니다. 반값 캐디이지만은 서비스가 반은 아니고, 제가 오늘 돌아보니까 서비스의 60에서 70%는 마샬 캐디가 지원을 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아마 그 백돌이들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90대 한 초반 이런 치신 분들 중에서 내가 골프 코스를 안다, 그리고 골프 코스를 한 두 번, 세 번 정도 가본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샬 캐디를 사용을 하는 것도 비용도 절약이 되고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캐디 문화가 많이 바뀔 것 같은데 캐디 산업의, 골프장 산업의 한 부분으로 정착을 할 것 같습니다. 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오늘 뭐 마샬 캐디 한번 돌아보니까 저로서는 앞으로 계속 뭐 마샬 캐디를 이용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말로버디였습니다.